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생 오춘봉입니다. 으, 아, 여기는 어, 청평화 패션몰 네거리예요. 네, 여기 성동공업고등학교 보이죠? 네, 여기 동묘 거리가 이제 시작되는데요. 네, 주말장이라 지금 어, 끝도 없이 야전이 이렇게 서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그리고 네, 각양각색의 가방, 의류, 네, 패션몰들, 네, 난전에 그냥 끝도 없이 펼쳐져 있고요. 네, 이렇게 금액도 너무너무 착해요. 뭐 싸게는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부터 한 오천 원, 만 원 정도까지, 예, 착한 금액으로 이렇게, 어, 야시장이 열리죠. 예, 동묘하면, 어, 서울의 뉴 트레, 뭐 트렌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제 외국인들도, 예, 저도 여기 다니면서, 어, 외국인들도 많이 보고, 어, 각양각층의 어르신부터 젊은 층들까지, 예, 아주 많은 각양각층 사람들이, 예, 끝도 없이 이렇게, 어, 이 시장을 거니고 있습니다. 여기 시장에는 맛집도 많은데요. 예, 여기 동묘에 오시면 이렇게 실비식당, 이렇게 해장국 같은 것도 있고요. 예, 이렇게 이쪽에 순댓국집이에요. 아, 지금 이 트렌드 동묘 순댓국 유명한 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안에 사람들도 상당히 많죠. 예, 그리고 여기 임원희 씨 출연했던 막걸리집, 튀김집. 아이고, 손님 매어 터집니다. 그리고 삼십 년 동안 장터식당, 동태찌개죠. 예, 동태찌개집도 이렇게 있고요. 예, 먹거리, 볼거리, 맛거리, 예, 여러 가지 볼거리와 음식들, 예, 넘쳐납니다. 좀 이렇게 지방에 오시더라도 서울 오시면, 예, 이렇게 풍물시장, 그리고 이 동묘, 어, 뒷골목은 꼭 한 번씩은 돌려서, 예, 즐거운 시간 갖길 바라고, 어, 밀리터리, 아이고, 완전 밀리터리 천지네요. 이거 가격 착하잖아요. 오천 원, <laughs> 삼천 원. 아, 이거 아시죠? 예, 시골 같은 데 보면 많이 입으시는 그런 기본 의류들, 예, 삼천 원, 오천 원이고, 얘가 남도 풍물 동태탕, 예, 블로그에 많이 나오죠. 예, 지금 이렇게 식당 및, 어, 이렇게 동묘를 그대로 뒷골목, 예, 주말이라 장이 서요. 예, 일반, 어, 평일보다는 주말에 한 열 배 정도의 사람들이, 예, 왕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이쪽 동묘 다니면서, 예, 끝도 없이, 예, 끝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예, 각양각층의 분들, 젊으신 분들, 또 나이 있는 분들, 예, 이렇게 좋아하시는 것들을 끝도 없이 보고 계십니다. 저도 여기 와서 도자기류 뭐 하고 몇 개를 좀 그림하고 보고 있는데, 어, 많이 물건 사지 못했는데 홍산물하고 몇 개는 샀는데, 어쨌든 저는 이제 자주는 아니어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일적인 이유로 이 동묘를 옵니다. 아, 로봇 태권브이도 보이네요.
어, 일단 지금 이쪽 동매에 오시면, 예, 아주 볼거리 그리고 다양한 문화, 예, 이 만물 또 아니면 골동이라는 이 트렌드로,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고 공유한다는 건, 아, 참 우리 삶에 있어서 아주 즐거운 일이 아닐까 생각되고, 이렇게 난전시장들이 많아요. 그 중에, 예, 최고의 동태탕 좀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딱 중간 오시면, 예, 동태 땅 딱 쓰시죠. 오천 원. 여기입니다. 여기 일 등이에요. 예, 서울 일 등, 동묘 일 등 동태탕 바로 시키면 얼큰하고 시원한 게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약 한, 어, 이, 삼 킬로미터가 이어지는데요. 네, 저는 끝까지 가지는 않고, 예, 오늘은 이렇게, 예, 청하시장 쪽에서, 예, 초입 반 정도 이렇게 돌아서 인사를 드립니다. 아이가 동묘시장 좀 간단하게 돌아봤는데 잠깐 돌아도 이렇게, 예, 엄청나죠. 예, 이렇게 차도 뭐 끝도 없이 많고, 자, 뭐 물건은 뭐 이짝저짝 끝도 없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동묘시장 오셔서 즐거운 시간 되길 바람만 전하면서, 예, 이 시간에 오춘봉 다음 영상 인사드릴게요. 항시 아껴주고 함께해주고 고마운 마음 전합니다. 으, 밀어주고 당겨주고 당겨주고 우린 가정의 팔은 안 우급신다. 쌈박한 이타르.